중소벤처기업과 소상공인을 대변하는 yestv뉴스 첫 소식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가 20일 국내외 스타트업 간 교류와 연대를 위한 글로벌 축제인 ‘K-StartUp Week ComeUp 2019’가 11월 마지막 주 부산과 서울에서 열린다고 밝혔습니다. 먼저 25일과 26일 이틀 동안 부산 벡스코 제1전시장에서 한국과 아세안의 스타트업, 유니콘 기업, 글로벌 투자자가 한자리에 모여 각국의 스타트업 생태계를 이해하고 기업 간 협업 방안을 모색하는 ‘한·아세안 스타트업 엑스포, ComeUp’이 시작됩니다. 이어 27일부터 29일까지 3일간 서울 동대문 디지털 플라자에서는 건강하고 활기찬 한국의 창업 생태계를 세계에 소개하고 해외 창업 생태계와의 교류와 협력을 강화하는 ComeUp 2019가 개최됩니다.
한 아세안 스타트업 서밋은 한 아세안 스타트업 경제를 시동하다라는 주제로 이 창업 생태계 구성원들이 한 아세안 글로벌 창업 생태계 조성 협력을 선포하고 화합하는 무대가 될 것이고요. 여기에 한 아세안 정상들이 함께 하는 것입니다. ComeUp 2019는 금년도 컴업의 슬로건은 Meet the Future입니다. 미래를 만나다. 그래서 10년 후의 미래를 주제로 새롭게 떠오르는 업종, 기술 발전에 따른 라이프 스타일의 변화, 또 10년 뒤를 준비하는 스타트업 업계 등의 다양한 의견을 한자리에서 확인할 수 있고, 또 우리의 위치, 대한민국은 어디에 있으며 그 기술 수준이 어디에 가 있고 한 아세안을 비롯한 세계 각국의 기술 수준은 어디에 있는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움트다, 떠오르다라는 의미를 담은 ComeUp은 그동안 국내 위주로 개최됐던 벤처 창업 대전을 글로벌 스타트업 페스티벌로 새롭게 브랜드화하고 규모를 확대한 것입니다.
이 스토리는 굉장히 저는 한방이와 같은 것이다. 그렇게 이 두 가지 포용하면서 혁신하는 부분에 있어서 중소벤처부가 해야 될
부산에서 열리는 한·아세안 스타트업 엑스포 컴업은 한·아세안 대화 관계 수립 30주년을 기념해 한·아세안 특별정상회의의 부대행사로 스타트업 컨퍼런스와 스타트업 IR피칭, 스타트업 서밋 등 다양한 교류, 협력 행사로 구성됩니다. 뿐만 아니라 아세안 유학생과 다문화 가정 등이 참여하는 K-뷰티 페스티벌도 개최됩니다. 박영선 장관은 한국 창업 생태계의 발전을 위해 스타트업의 글로벌화는 필수이며 이를 위해 컴업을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글로벌 스타트업 행사로 발전시켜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를 발표하는데 이것도 함께 수기해야 되겠죠.